샬롬, 주님의 교회, 하나님의 선교 LAMS 과정에 참여하신 모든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2부, 우리가 찾은 대답들 중 9번째로 제10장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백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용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삶과 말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선교적 사명을 맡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고 그 통치 아래 살아가는 삶을 통해 하나님과 그분의 구원 진리를 열방에 드러내야 합니다. 1. 증거의 본질과 목적. 열방과 이스라엘의 필요. 열방은 하나님의 유일성과 구원하심을 알지 못하며 이스라엘은 언약에 불충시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증거자로 부르셨고 하나님의 목적과 영광을 위해 봉사하는 종으로 세우셨습니다. 2. 증거의 내용과 방법. 증거의 목적. 하나님의 진리를 확립하고 증인 자신이 그 진리를 확신하도록 돕습니다. 중심 메시지. 야훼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자 구원자이시며 역사의 주권자이십니다. 신약의 증언. 사도들은 예수님의 삶과 부활을 증언했으며 성경을 통해 그 증언이 지금까지 이어집니다. 3. 증거의 영향. 증거는 단지 다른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증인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강화합니다. 증인은 삶과 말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분의 구원 역사가 무엇인지 드러냅니다. 본문의 주제 말씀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43장 10에서 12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겨자씨 나눔 질문을 다음과 같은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 나는 증거자로서 나의 삶과 말이 하나님을 충분히 드러내고 있는가? 2. 간증에서 나 자신을 드러내는 것보다 하나님을 증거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실천 과제로는 다음과 같은 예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성경적 진리를 중심으로 간증 내용을 준비하고 그 내용이 삶 속에서 구현되도록 노력하십시오. 일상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며 타인에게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는 행동을 실천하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내용에 대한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살도록 선택하심을 감사합니다. 제 말과 삶이 당신의 유일성과 구원의 능력을 온전히 드러내게 하소서. 자아를 드러내려는 유혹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에 충실하게 하시고 증언을 통해 제 믿음도 더 깊어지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이 저를 인도하셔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